저랩은 파이랍 아니야.
사이 자가 어떨까?
선생님이 잘못 가, 대충 가르쳐주.
아니, 알아서 하라니까? 왜 내가 선생님이야.
쓰레기 새끼.
나도 선생님 안 한다고.
정말 점핑캐 아니었나? 삼십 렙부터 시작 아니야.
그래도 나 없었으면 님 지금도 삼 분 있었을 것 같아.
에, 가자 라이게키. 선생님! 극직 좀, 그, 직! <laughs> 야! 겨우 졌다. 이렇게 하는.
아, 이틀 났으면 좋겠다.
나는 이번에 좀 안.
이게 나을 것 같더라.
가자.
후예요.
일 인. 아, 오.
오케이, 잘 피했어.
아, 미안해.
성장했어. 성장했어. 저 눈물 좀 씻고 올게요. 씨발.
<laughs> 뭐 눈물 묻혀.
<laughs> 달라봐.
눈 닦고 먹겠지.
예, 여섯 시, 여섯 시. 같이 굴러준 보람이 있구나. 자식. 아홉 시. 세 시나 아홉 시 내려와요. 나이스, 잘했어.
아, 너무 좋아.
어.
그쵸?
마나 배리어 켰어요. 나한테 떠라.
아,
에행.
그래요?
이렇게 안 타죠.
이거 순간 안 타도 되고.
자, 여섯 시, 여섯 시.
아, 나 할 줄 알았어.
나만 아니면 돼.
와우.
잘했어요, 잘했어요. 잘 피해요, 잘 피해요. 아주 좋아요. 잘하고 있어요.
네,
여섯 시 쪽에 딜러들 자리 잡아요.
맞아, 고맙다.
아니, 피니시를 뽑으니까 뭐 사라졌네. 그러니?
캐스팅을 못 당기겠어. 오케이.
개빨라요.
잘하고 있어요, 잘하고 있어요. Nice, nice.
아, 왜 스택이 남나 했네.
벽, 벽, 벽.
Nice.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것 같은데? <laughs> 막 개 아프네.
원래, 원래 판정이 안 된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사 분에 킬 거야, 사 분에. 오케이. 오, 뭐야.
친할게요.
아프다. 감사합니다.
서연이 지금 먹거든요. 좀만 앞으로
기다려요, 장판. 나이스. 가봅시다. 잘하고 있어요. 저 A 쪽에 있어요. C 쪽이나. 네. 저 이쪽 갈게요.
제가 플라이님 들어갈게요.
어, 힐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?
안 죽어요, 안 죽어.
어.
으악.
와나와도 있어요.
제발, 제발, 제발. 됐다. 아, 힘들어 죽는 줄 알았네. 자, 이제 그 파란색 장판이랑 간레이. 네. 간레이 봐요. 좀만 있다가, 좀만 있다가. 가요.
안 죽어요, 괜찮아요.
아, 죽지만 않으면 돼.
어, 뭐야.
생활 있어요?
있어요. 오케이, 이제 버스트 좀 있으면 나와요. 이거, 이거 쟁, 그 광역기
라베리아 없어요?
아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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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
플레이 죽어요. 아,
오씨.
엄마야.
아, 생각 땄어가지고.
오씨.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 감사해요.
아, 스타트에서 빠졌어.
좋아요. 가봐요. 질 진짜 좋거든요. 한약 지금 먹어요.
음.
오.
음, 나야.
아, 스텝 잘못.
괜찮아요.
이거 잘 붙어요. 잘 붙어요. 좀 위험해요.
아, 음.
살짝 딱 붙어요. 딱 붙어요.
딱 붙었어요.
아, 진짜.
괜찮아요.
들어가요. 가봐요.
이거 몇이야?
가봐요. 화이팅 화이팅. 가자 가자. 이거 할 거.
잡았다.
와, 진짜 아깝다.
와, 이거 이슬.
와, 진짜 빨리 잡.